Xin chào mọi người, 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bài ba học tiếng Việt 삼 과 베트남어 학습에 관련해서 hội thoại, 회화의 공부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단어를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회화에 나오는 단어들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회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Mình, mình, bạn, bạn, để, để, nâng cao, nâng cao, trình độ, trình độ. 네, 좋습니다. <laughs> 자, 물론 이제 저희가 중급 베트남어 중고급이긴 하지만요. 일 과에서 오 과 같은 경우는 약 초중급 레벨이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혹시 초급 공부하시면서 단어를 많이 잊어버리셨을까봐 어떻게 보면 여러분 아시는 단어들도 제가 여기에 새로운 단어, 나온 단어에 넣었어요. 네, 그렇지만 여러분 그래도 잘 들어주실 거죠? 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ình이라는 단어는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일단은 나 자신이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랑 지금 대화하고 있는 상대방이 동년배이거나 친구일 때 내가 내 자신을 mình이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친구 사이에서 대화를 할 때 내가 나를 부르는 표현 mình, 나라는 뜻으로 사용을 해야 했습니다. 자, 그다음 bạn. 네, 당연히 아시죠? 이 모르는 단어 어딨나? 네, 모르는 단어 어딨나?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나? 네, 그렇죠. bạn 하면 너, 친구. 친구라는 뜻도 되고요. 친구를 부르는 호칭도 됩니다. 자, 친구 사이에서 이인칭. 자, 그 다음에 우리 để 라는 단어. 초급에서 세 가지 뜻 배우셨을 거예요. 목적을 나타내는 거, 뭐뭐 하게 만든다, 뭐뭐 하게 하다. 자, 그 다음에 어디다 놓다 두다 이런 뜻 배우셨을 텐데요. 자, 오늘은 초급에서 배운 뜻 그대로 동사하기 위해서 되겠습니다. 뒤에 동사 나오면 동사하기 위해서 다 알고 계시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좀 어려운 단어도 나와줘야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Nâng cao, nâng cao. Nâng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들어 올리다라는 뜻이에요. 네, 들어 올리다가 nâng입니다. 자, 이 들어 올리는 거를 갖다가 높이 들어 올리는 거니까 이것은 향상시키다가 되겠습니다. 향상시키다. 자, 그 다음에 trình độ. 자, trình độ 하면 한자어로는요, 정도예요. 정도. 네, 그런데 베트남어에서 이 한자어들이 우리나라에서 쓰는 한자어랑 똑같이 쓰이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 고급 이제 뒷과로 쭉쭉 가시면 여러분이 아셨던 한자어가 어, 이게 이렇게 읽히는데 베트남에서는 정작 이런 뜻 쓰이지 않네. 이런 것들도 몇 개 있을 거예요. 자, 그 중에 하나인데요. 정도라고 해석하시기보다는 수준이나 실력으로 해석하시는 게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자, 그래서 trình độ 앞으로는 수준, 실력으로 할게요. 자, 여러분, 이 레벨 있잖아요. 베트남어 잘하는 레벨, A, B, C 레벨이 있는데 A 레벨 trình độ A, B 레벨 trình độ B, C 레벨 trình độ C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단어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Lâu, Lâu, đối với, đối với, ngôn ngữ, ngôn ngữ, bằng, bằng, khen, khen. 네, 좋습니다. 자, 우리 lâu라는 단어 우리 앞에 문법에서 히로인이었죠. Đã lâu chưa, có lâu không, 오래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đối với라는 단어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đối với라는 단어는 뒤에 대상이 항상 옵니다. 이 대상에게는, 이 대상한테는 라고 보시면 돼요. 이 대상은 내가 될 수도 있고요. 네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어떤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Đối với 대상, 대상에게는, 대상한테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ngôn ngữ 하면 언어라는 뜻의 한자어입니다. 언어이고요. 같은 말로는 우리 앞에서 배웠던 thứ tiếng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언어라는 단어 thứ tiếng, 그다음에 ngôn ngữ 이거 같이 공부해 주세요. Tiếng만 해도 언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tiếng Việt, 그래서 베트남어였죠. 자, 그다음 bằng 하면 같다, 동등 비교. Bằng이 우리 같다라는 뜻 말고도 뭐뭐로, 뭐뭐로서 해서 전치사로 사용되기도 하죠. 그 다음에 bằng이요, 여러분. 나중에 자격증이라는 뜻도 있죠. 네, 자, 다음 건 넘어가고요. 자, 네, 칭찬하다, khen, 칭찬하다, khen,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칭찬하다, khen 이렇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저는 이거 이렇게 외우라고 해요. 이제 고등학생들이 베트남어 배우게 되면은 이놈들이 공부를 열심히 안 하잖아요, 그죠? 미안해, 여기서 얘기해 선생님이. <laughs> 네, 그래서 어, 그 제가 옛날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알고 있거든요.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그 어떤 이렇게 썸을 타는 남자 여자가 있었대요. 근데 이제 이 남학생이 여학생한테 너 어디야? 라고 이제 카톡을 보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학생이 저 캔모아요. 네, 이거 아시는 분 아시죠? 캔모아. 지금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꽤 많이 있었어요. 네, 너무 오래됐다. <laughs> 네, 자, 캔. 그래서 캔모아는 이렇게 과일 빙수 나오고 맛있는 식빵 같은 거 나오는 그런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있다라는 말인데 이 캔모아요라는 말을 이 남자가 캔을 모은다라고 이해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알뜰하게 사는구나 라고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렇다고 칭찬을 했다. 그래서 캔 모아 칭찬. 네, 라고 했는데, 네, 여러분 그렇게 외우셔도 되고요. 이미 단어 외우셨으면 그냥 웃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들을 보도록 할게요. 민망하니까 빨리. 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Được, được, có, có, mà, mà, như vậy, như vậy, thấy, thấy, Được, được. 네, <laughs> được이 한 번 더 나왔네요. 네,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được이 뭐뭐가 되다라는 뜻도 있어요. được이 이제 동사 뒤에 들어가면 할 수 있다. 동사 앞에 들어가게 되면은 수동형. 그렇죠? 네, 긍정적인 수동형, 뭐뭐 하게 되다, 혹은 받다, 얻다 이런 뜻이었죠. 자, 그런데 được이 기간 앞에, 기간 앞에 붙게 되면은 그 기간이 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기간이 되다. 예를 들면 được ba tháng, 그럼 삼 개월이 되었다. 자, được sáu năm, 육 년이 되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có. 자, có 우리 문법에서 배우셨는데요. 우리 có의 반란 이렇게 해서 공부를 했었죠. 자, có가 숫자 앞에 붙으면은 겨우 숫자, 이 수량이 적은 것을 나타낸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오늘의 핵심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mà. 자, 마라는 단어도 뜻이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오늘 본문에서 나온 것은 역접 접속사로 쓰였어요. 우리 대표적인 역접 접속사는 nhưng이 있죠. 그래서 nhưng mà 이렇게 같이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마는 그런데, 한데, 근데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hư vậy. 자, như vậy 하면은 이렇게라는 뜻이죠. 이렇게 저렇게 그렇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해석해 주셔도 됩니다. 자, như vậy. 그래서 동사 như vậy 하면요, 이렇게 동사하다라는 거예요. Làm như vậy, 이렇게 한다. Nói như vậy, 이렇게 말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hấy 보다. 자, 내가 보기에 여기서 보다는 나의 지각을 나타내는, 내가 눈으로 보는 어떤 걸 지각하는 그런 동사로서의 보다이기도 하지만 내가 생각하기에 이래, 내 느낌에는 이래, 그래서 나의 생각을 표현할 때 tôi thấy 이렇게도 많이 쓰죠. 네. 자, được, 이거는 위에 거가 한 번 더 나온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 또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가 많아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Thú vị, thú vị, dấu, dấu, cảm giác, cảm giác, như là, như là, dễ thương, dễ thương. 네, 좋습니다. 자, thú vị, 재미있다. Thú vị, 재미있다. 자, tiếng Việt thế nào? Tiếng Việt rất thú vị. 혹은 tiếng Việt rất khó nhưng rất thú vị. 자, 여러분 회화 공부 좀 하신 분들이라면 아주 그냥 그 thú vị라는 단어는 이렇게 주문처럼 나오더라고요. Tiếng Việt thế nào? Tiếng Việt rất thú vị. 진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자, thú vị, 재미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dấu 하면 성조예요. 성조. 자, dấu는 이제 순 베트남어고요. 한자어로는 thanh điệu라고도 합니다. Thanh điệu, dấu 같은 말이에요. Tiếng Việt có Sáu dấu. 그렇죠. 베트남어는 여섯 개의 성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cảm giác. 자, cảm giác 하면은 이게 한자로는 감각인데요. 베트남어로는 그렇게 쓰이기보다는 느낌이라는 뜻으로 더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có cảm giác 하면은 이런 느낌이 있다. 근데 이런 느낌이 들었어. 이런 느낌이 있어. Có cảm giác이라고 합니다. 자, như là 하면은 뭔고 뭔거인 것 같은, 뭔, 뭔거, 뭔거, 몽, 네, 인 것 같은이라고 해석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붙여서 공부할 거예요. Cảm giác như là, 이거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Có cảm giác như là 이렇게 본문에서 공부하실 거예요. 자, dễ thương 귀엽다. 자, 우리 귀엽다라는 단어 많이 쓰시는데요. dễ가 쉽다라는 뜻이죠. thương 이 무슨 뜻이냐면 사랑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너무 귀여운 게 있으면 어때요? 사랑하기가 너무 쉽죠? 귀여운 고양이, 어우, 내 사랑 가져가. <laughs> 네, 등등. 그래서 약간 이런 어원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dễ thương 귀엽다, 사랑하기 쉽다. 네, 이렇게 보셔도 돼요. 자, 다음 마지막 우리 단어 세 개 보고 회화로 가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Định, định, khá, khá, tiếp, tiếp. 네, 좋습니다. 자, định 하면은 뭐뭐 할 예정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định 뒤에 동사가 바로 나와도 되고요. 아니면 절이 와도 돼서 이게 뭐뭐 할 예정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tôi định đi du lịch ở Việt Nam. 난 베트남에 여행 갈 예정이야. 네. Tôi định tuần sau đi Sapa. 다음 주에 사파 갈 예정이야. 그래서 바로 뒤에 동사가 오지 않아도 돼요. Định 뭐뭐 할 예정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khá. 자, khá 하면요, 정도 부사예요. 정도를 나타내는 거죠. 네, khá는 우리 피수식어의 앞에 붙는 거, 초급에서 아주 중요한 문법 사항 중에 하나였죠. Khá đẹp, khá khó, khá dễ 등등. 네, 그래서 khá는 꽤, 상당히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tiếp이라는 단어는 동사랑 같이 공부를 해주셔야 되는데 동사 뒤에 오는 tiếp은 계속 동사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계속이라는 단어 하시면 tiếp tục을 많이 생각해 주세요. 이걸 먼저 배우거든요. 자, tiếp tục 같은 경우는 역시 같은 뜻이지만 동사랑 썼을 때 동사 앞에 붙는 게 포인트예요. 역시 요거 문법 문제로 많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tiếp tục 다음에 동사, 네, 동사 뒤에 tiếp 요거 봐주세요. 네, 그래서 tiếp tục 동사, 동사 tiếp 계속 뭐뭐 하다라는 뜻인데 tiếp tục은 동사 앞에, tiếp은 동사 뒤에 들어가는 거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래서 제가 단어 설명을 좀 길게 했고요. 자, 우리 이제 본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음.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좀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Chào Min, mình tên là An. Bạn là người nước nào?
Chào bạn, mình là người Hàn Quốc. Mình đến Việt Nam để nâng cao trình độ tiếng Việt. Ủa, bạn nói tiếng Việt giỏi quá. Bạn học tiếng Việt đã lâu chưa? Đối với mình, không ngôn ngữ nào khó bằng tiếng Việt. Các bạn quá khen. Mình đã học tiếng Việt được sáu tháng ở Hàn Quốc rồi. 네, 잘 읽어보셨나요? 네. 아무래도 이제 강의에서 따라 읽는 것은 이제 제가 시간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여러분 꼭 원어민 발음 들어보세요. 원어민 정말 좋은 분들로 제가 섭외를 했거든요. 사실 저희 교수님, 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저희 교수님과 교수님 남편이 녹음을 해주셨어요. 발음이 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원어민 발음 듣고 연습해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조금 자연스럽게 좀 빠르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hào Min, mình tên là An, bạn là người nước nào? Chào bạn, mình là người Hàn Quốc. Mình đến Việt Nam để nâng cao trình độ tiếng Việt. Ủa, bạn nói tiếng Việt giỏi quá. Bạn học tiếng Việt đã lâu chưa? Đối với mình, không ngôn ngữ nào khó bằng tiếng Việt. Các bạn quá khen. Mình đã học tiếng Việt được sáu tháng ở Hàn Quốc rồi. 네, 확실히 천천히 읽을 때랑 빨리 읽을 때랑 성조 난이도가 너무 다르죠? 네, 자 그럼 천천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Chào Min, 민 안녕? 내 이름은 아니야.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음, 아, 처음 만났나 봐요. 이름은 어떻게 알았을까? 안녕 친구, 나는 한국 사람이야. 나는 베트남에 왔는데, 자, để 동그라미 해주세요. 뒤에 동사가 나옵니다. Nâng cao 하면은 향상시키다 라는 뜻이었죠. 높이 들어올리다. 향상시키기 위해서 베트남에 왔어. Trình độ tiếng Việt. 오, 장난 아닌데 베트남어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베트남에 왔어. 보통 여기서요, 초급분들은 Mình đến Việt Nam để học tiếng Việt 이렇게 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중급 수준 가실 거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Mình đến Việt Nam để nâng cao trình độ tiếng Việt của tôi, 아, của mình 뒤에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이걸로 기를 확 죽여놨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링이 와 놀랬어요. 멘붕. Bạn nói tiếng Việt rồi. 너 베트남 완전 잘한다. 베트남 정말 잘하는데? Bạn học tiếng Việt đã lâu chưa? 너 베트남어 공부한 지 오래됐니? 네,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합니다. 저도 이렇게 베트남에서 유학할 때, 음, 뭐 버스나 아니면 물건 살 때 제가 베트남어를 사용하게 되면 꼭 물어보더라고요. Bạn học tiếng Việt đã lâu chưa? 이 말을 너무 질문을 많이 받아가지고 아, 또 질문하겠네. 네, hai tháng, bốn tháng, một năm 네, 이렇게 늘려나갔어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여러분 꼭 이 말을 들으시면 이거에 대한 여러분 무기 준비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자, đối với mình. 어휴, 네, 이거 장난 아닌데요. <laughs> 네. 자, 보통 얼마나 공부했어? 그럼 mình học tiếng Việt sáu tháng 이렇게 하고 말 텐데, 자, 나에 따르면, 나에 대해서는, 나한테는 không ngôn ngữ nào có bằng tiếng Việt. 베트남어만큼 어려운 언어는 없어. 와우. <laughs> Các bạn quá khen. 너네들 칭찬이 좀 과하다. <laughs> 네, 이런 표현이네요. 네, 자, các bạn quá khen. 네, 너네들 칭찬을 너무한다. Mình đã học tiếng Việt. 나는 베트남어를 공부했어. 자, 공부한 지 được 지금 기간 앞에 나오면 기간이 되다라고 해석하기로 했었죠. Sáu tháng ở Hàn Quốc. 한국에서 육 개월 공부했어. 나는 베트남어를 공부한 게 한국에서 베트남어를 공부한 게 육 개월 되었어. 이렇게 해석해 주셔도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이 민이라는 친구의 자, 비밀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음. 자, 그럼 그 다음 우리 문장 같이 보도록 할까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음. Bạn chỉ học tiếng Việt có sáu tháng mà nói như vậy là giỏi quá. Thế bạn thấy tiếng Việt thế nào? Có thú vị không? Thú vị lắm, vì tiếng Việt có dấu nên khi nói và nghe thì mình có cảm giác như là hát. Bạn ấy nói rất dễ thương nhỉ. Thế bạn sẽ ở Việt Nam có lâu không? Mình định ở đây khá lâu, trong một năm để học tiếp. 네, 자, 조금 자연스럽게 빨리 읽어보도록 할까요? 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ạn chỉ học tiếng Việt có sáu tháng mà nói như vậy là giỏi quá. Thế bạn thấy tiếng Việt thế nào? Có thú vị không? Thú vị lắm. Vì tiếng Việt có dấu nên khi nói và nghe thì mình có cảm giác như là hát. Bạn ấy nói rất dễ thương nhỉ. Thế bạn sẽ ở Việt Nam có lâu không? Mình định ở đây khá lâu, trong một năm để học tiếp.
네, 자, 우리 민이 지금 어떤 또 내용을 얘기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니, 오, bạn chỉ học tiếng Việt có sáu tháng mà nói như vậy là giỏi quá. 네, 반했어요, 반했어. 네, 너 친구야, 단지 베트남 공부한 게 겨우 육 개월인데, 그런데 여기 역접 접속사로 쓰인 ma입니다. 그런데 nói như vậy là 그렇게 말하면 이렇게 말하는 것은 giỏi quá, 너무 잘하는 거야. 여러분, 요 là가 지금 형용사 앞에 붙었거든요. 자, 우리 là는 우리 주로 A là B 해서 A도 명사, B도 명사 이렇게 공부를 했잖아요. 초급에서는. 자, 우리 중급에서 là가 형용사 앞에 붙으면 요거는 화자의 판단을 나타내요. 자, 예를 들면 백만 원이면 비싼 거야. 자, 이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 백만 원이라는 금액은 비싸다라는 판단을 내리는 거죠. 자, 이렇게 할 때 비싼 거야 라고 할 때 đắt이라는 비싸다라는 단어 앞에 là를 붙이게 되면요. 그것이 저의 판단인 것을 나타내요. 자, 그래서 여기서 là는 왜 붙었냐면 giỏi 잘한다라는 이 내용이 나의 판단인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면 잘하는 거지. 우리나라 말. 야, 그러면 비싼 거지. 그 정도면 예쁜 거지. <laughs> 네, 그런 거 많이 얘기하시죠. 그게 바로 là 플러스 형용사 용법이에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은 너무 잘하는 거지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대. 자, 근데 bạn thấy 네가 보기에 베트남어는 어때? Thú vị không? 재미있니? 라는 표현이 되죠. 자, thú vị lắm. 완전 재미, 너무 재밌어요. 네, vì 왜냐하면 자, 여러분 베트남어 재미있냐라는 질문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럼 thú vị 재미있다라고 대답을 하는데 vì sao 라는 질문 딱 들어오면 이제 그 재미있다라는 말이 거짓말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당황하게 되십니다. 여러분 회화 시험 보시면 이제 초급 수준에서의 질문은 항상 물어봐요. Tiếng Việt thế nào 물어보거든요. 그리고 딱 그 우리 주문처럼 외우죠. Tiếng Việt rất khó nhưng rất thú vị 라고 외우시거든요. Vì sao? Vì sao tiếng Việt thú vị? 이렇게 질문 나오면 이제 맨 부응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대답하냐? 자, 그럴 때 여러분 요 이유를 한번 대시기 바랍니다. 아주 좋은 이유예요. 자, 왜 그럴까요? Vì tiếng Việt có dấu. 자, 왜냐하면 베트남어는 성조가 있어서. 그래서 khi nói và nghe thì, 자, khi에 동그라미, thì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A 할 때 B 한다. Khi A, T, B 하면 A 할 때 B 한다. 뭐 할 때? 자, nói và nghe 말하거나 들을 때, 말하고 들을 때 어떻다? 여기가 B가 되는 거죠. Mình có cảm giác như là hát. 오, 자, 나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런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뭐 하는 느낌? Hát, 노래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어, 노래를 저음에서는 참 잘하는데 고음에서는 좀 못하거든요. 근데 베트남어는 그렇게까지 고음으로 놀라가, 놀라가진 않으니까 막 제가 베트남어를 하면 베트남어를 모르는 저의 가족들 같은 경우는 노래를 왜 그렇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mình có cảm giác như là hát, 노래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이렇게 하시면 오, 베트남어를 잘할 뿐만 아니라 예쁘게 하네 라고 생각을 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 링이 반했어요. <laughs> 자, bạn nói, 어, 그 친구, <laughs> 네, 우리도 아, 이 친구 뭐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친구 nói 말하는 게 rất Dễ thương. 아, 정말 귀엽게 말한다. 여기서 nhỉ 같은 경우는 이 말투가 향하게 하는 말투가 아니라 돌리는 말투예요. 뭐뭐 하네 이런 말이에요. 그 친구 말 참 귀엽게 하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thế 그러면, 자, thế 하면 화제 전환. 그러면 bạn sẽ ở Việt Nam. 너는 베트남에 있는 게 có lâu không? 어, 오래 있는 거니? 그러니까 얼마나 오래 있을 거니? 이렇게 의역해 주시면 되죠. 자, mình định ở đây. 나는 뭐뭐 할 예정이야. Ở đây 여기에 머물 예정이야. Khá lâu. 꽤 오랫동안 여기에 머물 예정이야. 오, trong một năm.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나 좀 꽤 오래 일 년 동안 여기에 있을 예정이야. 뭐 하기 위해서? Học tiếp. 자, 동사 뒤에 지금 tiếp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기로 했죠? 계속 동사하다라고 해석하기로 했죠. 계속 공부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어, 일 년 꽤 오래 있을 예정이야 라고 했네요. 네. 자, 여러분, 요 지금 회화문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로 베트남에 갔을 때, 아, 이렇게 너무 이렇게 khoe khoang 자랑하고 다니면 안 되는데, <laughs> 네, 베트남에 갔을 때 제가 실제로 했던 대화를 바탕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베트남에 가시게 되면 이제 여러분의 베트남어 실력을 막 보여주실 거잖아요. 그럼 분명히 이런 질문들을 합니다. 똑같이 이런 질문들을 해요. 여러분, 여기 있는 거 참고하셔서 더 예쁘게, dễ thương 하게 한번 베트남어 해보도록 하세요. 네, 자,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시고 반응 어땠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추첨을 해서, 네, <laughs> 네, 공수표를 또 날려야 되는데, 네, 네, 추첨을 해서 제가 베트남어로 편지를 <laughs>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자, 예쁜 사진 보면서 마치도록 할까요? 네, 자, 그래서 이 사진 보고 마음 정하시고 우리 사과에서 또 알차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열심히 복습하세요. Hẹn gặp lại.